이름도 지어줬겠다. 이제 한번 일을 시켜볼까? 가라 세탁지들! 오, 잠깐만, 뭐야? 아, 여러분들 이게 녹는데 잠깐만, 이거 작은 상자가 이렇게 빨리 녹는 거 처음 보는데 이거? 아니 무슨 일이고 이게. 마치 여러분들이 나를 보고 반해가지고 마음이 사르르 녹는 것처럼, 그치? 아니 이거 이러면은 테크 코인 금방 모으는데 여러분들? 와, 벌써 테크 코인 9999억 모았거든요? 이거 우리 코딱지들이 공격력이 세다 보니까 이렇게 모으는데 4시간도 안 걸렸어. 자, 그러면 바로 또 우리 glitch huge cat 도전을 해야겠죠? huge pet을 뽑기 위해서도 여러분들 재물이 또 필요해요. 이 쉐꼬달 갖고는 안 되거든? 야옹아, 내 huge pet 뽑기를 위해 재물이 되어줄래?
좋다냥. 재물이 되겠다냥.
진짜? 그럼 대포에 들어가서 날아가줄 수 있어? 어 뭐야? 바로 가는 거야. 야! 뭐야, 잘가! <laughs> 야, 망설임 없이 재물이 되어주다니. 아, 또 가는 거야? 와, 두 명이요. 마지막으로 한 명 더 갑니다. 세 명이요. <laughs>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후루뚜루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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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다다. 분명 이제 뽑을 수 있을 겁니다. huge cat 가자. 와, 뭐야 이거. 하자마자 지금 404C나 떴습니다 여러분들. 뭐야 이거. 야, 또 로얄티 여러분들. 게다가 야, 이거 오늘 되는 날이다. 이거 오늘 되는 날이야.
아니야.
안 떴지?